자, 468 한번 해보자. 자, 2차 방정식 나왔고 두 근이 나왔잖아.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야? 이걸 넣는다거나 아니면 근과 계수를 생각할 수 있겠지. 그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. 그럼 4a죠. 자, 두 근의 곱은, 자, 두 근의 곱은 a분의 c, a제곱 플러스 5죠. 맞죠? 자, 그때 이제 이걸 두 개를 이용해서 우리 보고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고 했는데, 지금 보면은 이걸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뭐야? 알파 플러스 베타. 지금 여기 다 탄젠트인데? 그럼 내 말은 여기도 탄젠트를 붙여주자는 거야. 이 각도랑 이 각도랑 같기 때문에 탄젠트를 붙여도 같겠죠. 같은 각이니까 탄젠트 붙여도 같은 값이 나올 거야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이거는 덧셈 정리로 공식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렇게. 그럼 얘는 지금 1이잖아. 그치? 그럼 이제 이걸 넣어주면은 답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4a 하고 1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걸 좀 곱해주면은 4a랑 뭐랑 똑같아지는 거야? 아, 이게 지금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니까 이쪽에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곱해줄 수 있겠지. 그럼 넘겨주면 어떻게 돼? A제곱 플러스 4a가 4랑 더하면 0이니까 얘는 a 플러스 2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고, 답은 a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.